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아, 곳곳에서 예배를 드린 우리 모든 성도님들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아, 그곳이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거룩한 또한 장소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구 절로 십구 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구 절로 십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히브리서 십삼 장 구 절로 우리 십구 절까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러 가지 다른 교훈에 끌리지 말라. 마음은 은혜로서 굳게 함이 아름답고 음식으로서 할 것이 아니니 음식으로 말미암아 행한 자는 유익을 얻지 못하였느니라. 우리에게 제단이 있는데 장막에서 섬기는 자들은 그 제단에서 먹을 권한이 없나니 이는 죄를 위한 짐승의 피는 대제사장이 가지고 성소에 들어가고 그 육체는 영문 밖에서 불사름이라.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 피로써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그런즉 우리도 그의 치욕을 젊어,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 우리가 여기에서 영구한 도성이 없으므로 장차할 곳을 찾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들은 너희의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것인 것 같이 하느니라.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렇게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우리가 모든 일에 선하게 하려고 행하려고 행하려 함으로 우리에게 선한 양심이 있는 줄 확신하노니 내가 더 속히 너에게 돌아가기 위하여 너희가 기도하기를 더욱 원하노라. 아멘. 오늘 저는 히브리서 십삼 장 구 절로 십구 절 말씀을 통해서 다른 교훈에 끌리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히브리서의 이 본론에 해당하는 부분인데요. 본론 중에서도 가장 끝 마무리가 되는 부분입니다. 우리가 수요일마다 히브리서를 지금까지 서른한 번에 걸쳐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가 되면 서른두 번째 시간으로 이제 히브리서를 마치게 됩니다.
오늘까지 우리가 살펴보았던, 어, 살펴보게 될 히브리서 내용 전체를 요약을 해서, 어, 말씀을 드려본다면, 어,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는 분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에 대해서 이미 말씀하셨는데 그 아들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라는 겁니다. 그 예수님은 천사보다 높으시고 모세보다 뛰어나며 또 아론의 대제사장보다 더 뛰어나십니다. 그분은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서 오신 대제사장이십니다. 율법에 의하면 아무나 제사를 드릴 수 없고 오직 대제사장만이 대속죄일에 일 년에 한 번 속죄제사를 드리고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구약에 나오는 속죄제사, 대제사장, 성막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이고 모형과도 같습니다. 우리는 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이제 하나님께 용납이 되어졌고 하나님께 이제 받아들여졌습니다. 모든 대제사장들은 짐승의 피를 들고 성소에 들어갔지만 예수님은 짐승의 피가 아닌 자신의 피를 들고 하나님의 성소로 들어가셨습니다. 우리는 이를 통해서 거룩하고 온전하게 되었고 이 은혜로 하늘의 성소를 향해 나아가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믿음을 통해서 고난을 받더라도 이 땅에서 멈추지 말고 주님 앞에 서는 날까지 우리의 믿음의 경주를 잘 감당하기를 바랍니다 라는 내용이 됩니다. 이것이 히브리서 전체의 요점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요점을 결론적으로 이제 적용을 하고 또 권면하는 말씀이 십삼 장에서부터 시작이 되는데 오늘 마지막 본문 말씀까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십삼 장의 앞부분의 말씀을 통해서 이 믿음을 가진 우리들은, 이제 예수를 믿는 우리들은 손님 접대하기를 잘해야 하고 또 성을 귀하게 여기고 돈의 유혹에 빠지지 말아야 한다. 그리고 나와 함께 하시는 도우시는 성령님으로 인해서 세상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오늘은 그 말씀에 이어서 이제 믿는 자들은, 예수를 믿음, 믿는 자들은 어, 첫째로 다른 교훈에 빠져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구 절에 보니까 다른 교훈에 끌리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음은 은혜로서 굳게 함이 아름답고 음식으로 살 것이 아니니 음식으로 말미암아 행한 자는 유익을 얻지 못하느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깨끗하게 하는 것이 뭘 먹는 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깨끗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무슨 말이냐면 예전에는 그 우상들에게 제사 드려진 것들을 먹게 되면 율법적으로 그것에 의해서 우리가 더러워진다라고 믿었어요. 생각했어요. 근데 이 음식으로 우리가 더러워지고 음식으로 정결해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교훈이라는 것은 결국 유대교에서 주장하는 유대인들이 말하는 그 유대교를 따라가는 가르침이라는 거죠. 그거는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 곧 하나님이라고 믿지 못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오늘날에도 많은 이단들의 가르침이 있지 않습니까? 한국 교회는 지금도 그렇지만 참 오랫동안 신천지로 인해서 어려움을 많이 겪었습니다. 그들이 하는 수법은 뭐 많은 것들이 있지만 대표적인 것이 산옮기기일 겁니다. 그러니까 한 오십 명에서 이백 명 정도 되는 교회를 한꺼번에 단순간에 신천지 교회로 바꿔버리는 겁니다. 처음에는 한 명이 들어가고 그 한 명이 다시 또 한 명을 전도해오고 그리고 두 명이 나가서 다시 네 명이 되고 또 네 명이 나가서 여덟 명이 되는, 아, 그렇게 해서 금방 오십 명 정도가 교회 안에 들어와 버리면 그 교회에 정말 어, 어, 말도 안 되는 아, 그런 없는 말을 만들어내고 혼란스럽게 하고 그것을 통해서 목사를 쫓아내고 그리고 신천지 목사를 그 교회에 들어와 세워버리는 겁니다. 이렇게 교회가 되어질 수밖에 없는 게 교회라는 곳은요, 한번 말이 이렇게 나오게 되면 금방 퍼지는데 그게 그냥 퍼지는 정도가 아니라 그게 눈덩이처럼 불려서 퍼지게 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당사자 말들은 들어보지도 않고 그냥 누가 어땠다 그러면 그걸 그냥 받아들이고 그거를 나가서 그냥 말을 하고 그 사람을 정죄를 하고 정말 확인도 없이 그렇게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되고 전달되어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교회 안에서 누가 어떻다더라, 또 누가 어떤 말을 했대더라, 누가 이렇게 했대더라, 그런 말을 우리가 듣게 될 때 좀 조심해서 특별히 당사자들에게 말을 듣지 않은 누가 누구를 통해서 내가 들었는데 라는 말을 듣게 될 때 너무 믿지도 말고 어쩔 때는 좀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언젠가 누가 교회에서 제가 어떤 말을 했대더라 이 이야기만 듣고 교회를 나가려고 하는 분이 계셔서 제가 심방을 간 적이 있습니다. 그때 아니 그게 그렇게 궁금하시고 중요하면 저에게 직접 물어보시지 왜 들어보지도 않고 그냥 다른 사람 얘기만 듣고 교회를 나가겠다고 결정을 하셨습니까? 들어보고 나서 결정을 해도 늦지 않는데 라고 제가 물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이단의 가르침을 찾아내는 건 어떻게 보면 그렇게 어렵지 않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 진리의 가르침에서 벗어난 거면 바로 이단의 가르침이라는 것이 확연하게 드러나는 거죠. 그러니까 진리에서 벗어나는 것, 근데 이간질하는 것, 또 거짓 증언하는 것, 이런 거는요, 참 여간에서는 이 이단이라고 이렇게 파악이 되는 것이 쉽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잘못된 가르침도 우리가 조심해야 되고 그것을 우리가 멀리해야 되지만, 의심이 간다고 그래서 우리가 너무 빨리 누구를 정죄해서도 안 되는 거죠. 신중하게 해야 되고요. 그리고 분명하게 그것이 이단이라는 증언, 증거를 가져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빨리 실, 빨리 정죄를 하다 보면 괜히 사람만 실족하게 할 수 있죠. 사실 우리가 부족하기 때문에, 또 신학적으로 어떤 훈련을 받은 적이 없기 때문에 자기도 모르게 잘못 얘기할 수도 있고요. 또 잘못 가르칠 수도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삼위일체예요. 이단을 구분하는 가장 핵심적이고 가장 기본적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게 삼위일체입니다. 근데 삼위일체에 대해서 우리가 교회에서 참 어, 이게 어려운 건데 설명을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비유로 얘기를 하지요. 어, 그 중에 이 뭐가 있냐면 어떤 한 사람을 어, 그 하는 일들로 표현을 해가지고 하나님 설명하려고 그래요. 삼위일체를. 뭐냐면 한 사람이 아빠도 되고 또 아들도 되고 남편도 된다. 아, 그래서 아빠를 성부, 또 아들을 성자, 남편을 성령으로 설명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한 사람이 세 가지 역할을 한다라는 비유로 설명하는 거지만 이거는 맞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은 다시 말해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님은 태초부터 동시에 사역하셨고 한 분이시면서 한 분이 아니라, 죄송합니다. 한 분이 아니라 세 분이세요. 그러니까 한 사람으로 표현되는 것은 그렇게 비유되는 건 맞지가 않다는 거죠. 나무에 비유하는 것도 있죠. 뿌리와 줄기와 가지로 구성된다. 나무는. 그래서 뿌리는 성부 하나님, 줄기는 성자, 또 가지는 성령으로 얘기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일부가 아니라 이 나무 전체가 사실은 아, 그러니까 나무 전체가 하나님인 거죠. 성자 또 성령이신 거예요. 그러니까 줄기가 가지가 아니라 전체가 성부, 성자, 성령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위일체란 것은 부분적으로 셋이 모여서 하나를 이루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하나, 하나이면서 완전히 하나가 되는 그런 어, 완전한 교제, 그리고 그 통합을 이루면서도 완전히 셋이라는 또 다른 하나라, 아, 셋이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나무의 일부분을 하나님이 표현하는 것은 잘못된 표현입니다. 물 가지고 설명하는 것도 있죠. 음, 수증기와 얼음, 물로 표현합니다. 근데 한 그릇 안에 있는 물이 동시에 수증기가 되거나 또 얼음이 될 수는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 비유도 사실은 하나님이 시대와 상황에 따라서 전혀 다른 모습으로 드러나고 나타난다라는 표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삼위일체 하나님을 정확하게 설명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위격이 각각 완전히 있는 분이시고 동시에 나타났을 수 있는 삼위의 하나님을 설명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또 전기로 표현하기야 비유하기, 비유하기도 하죠. 이 전기를 전구에 갖다 대면 불이 오고, 또 전열기구에 갖다 대면 열이 나고, 또 그리고 동력에다 연결하면 큰 힘이 나타나는데, 이와 마찬가지로 전기는 그러니까 하나 하나니까 삼위일체 하나님의 속성과 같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삼위일체 하나님은 스스로 있는 분이기 때문에 뭐 어디에 연결시켜주는 그런 분도 아니고요. 그리고 사역에 있어서도 전기의 빛, 열, 동력 그렇게 구분처럼 삼위의 하나님의 사역은 구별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함께 동시에 하시기도 하고 또 동시에 비유하는 어, 어, 동시에 또 나타나시기도 하기 때문에 전기로 비유되어지는 것도 잘못되어진 겁니다. 태양에 비유하는 것도 있죠. 불덩어리, 또 빛, 열 이렇게 세 개로 나눠서 설명하기도 하죠. 에, 불덩어리는 뭐 하나님이란, 빛은 예수님, 또 따뜻함을 느끼는 것은 그런 열은 성령님이라고 표현하지만 이 불덩어리 자체를 하나님이라고 표현한다는 것도 이 태양이라고 말할 수도 없고, 또 거기에서 파생되어져서 나온 것들, 열, 또 또는 빛, 이것을 가지고 또 하나님이라고 말할 수가 없다는 거죠. 이렇게 따로 분산되는 것이 아닙니다. 아, 그리고 내 세잎 클로버를 가지고 얘기하는 비유도 있죠. 예, 한 줄기에서 똑같은 잎이 셋이니까 삼위일체다라고 말하지만 클로버의 세 잎은 모두 똑같은 모습인데 이 하나님은 신적인 주체가 하나님이시지만 완벽한 사귐과 교제가 있는, 아, 전혀 다른 위격을 가진 분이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완벽한 교제, 완벽한 사귐이 있는 하나의 사귐을 이룰 뿐만 아니라 그 안에서도 전혀 다른 세 분의 위격을 나타내는 세 분의 위격으로 존재하는 분입니다. 정삼각형으로 비유하는 것도 있죠. 삼각형의 세 뿔, 각 부분이 한 부분은 하나님, 한 부분은 뭐 성령님, 한 부분은 또 성자, 아들 예수님, 이렇게 해서 나타내는데 어, 하나님은 삼각형 그 자체지 어떤 한 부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 성부, 성자, 성령님 모두가 하나님의 본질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인격과 사역과 특성에서는 서로 구별되는 하나님. 그러니까 위격이 다른 거죠. 근데 그분이 바로 완벽한 교제, 완벽한 사귐 가운데 하나를 온전히 이루고 있는 그분이 삼위일체 하나님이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세상의 것들을 가지고요, 물질을 통해서 하나님을 삼위일체를 설명하려고 하는 것을 신학적인 용어로 말하면 양태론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거는 양태론은 이단 신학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런 비유를 통해서 삼위일체를 아, 설명을 하고 또 하나님을 그렇게 이해하고 또 그렇게 설명하려고 하죠. 근데 삼위일체는 이 세상의 것들을 가지고 비유적으로 설명이 사실은 안 되는 거예요. 세상의 것을 가지고 비유적으로 설명하는 것은 불가능하고 맞지 않습니다. 따라서 삼위일체는 어떤 비유적으로 물질을 준 어떤 세상의 것들로 설명을 하거나 또 그것을 통해서 이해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삼위, 위격의 분이시지만 온전하게 완벽한 교제, 완벽한 통합, 완벽한 사귐이 있는 그런 하나의 한, 하나의 하나님이시다. 아, 한 분이시다. 그렇게 나가는 거죠. 그래서 이 한 분이라고 말하는 것도 맞지 않고 이렇게 완벽한, 네, 하나의 하나님이시다. 아, 그래서 이 삼위 일체, 완벽한 하나의 공동체를 이루게 되는 것이다 라고 어, 설명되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우리가 신학자가 아니기 때문에 사실 어, 이거를 이렇게 신학적으로 정확하게 설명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의도하지 않았어도 얼마든지 우리는 이거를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우리가 이해하는 대로 신학적으로 맞지 않게 설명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의도적으로 또 잘못된 것을 가르친다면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분명히 교회나 또 교단에서 그건 잘못된 가르침입니다 라고 분명하게 얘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의도적으로 그것을 하게 되면 그것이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거죠. 뿐만 아니라 의도적으로 사람들을 정죄하고 또 의도적으로 왕따를 시키고 이간질을 하는 것, 이것 또한 우리는 매우 조심스럽게 생각해야 합니다. 보통 성도들은 의도적으로 그런 어떤 신학적인 부분들 또 이런 것들을 의도적으로 잘못 가리키거나 잘못 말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대부분 실수나 또 잘 모르고 얘기할 때가 많습니다. 그게 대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의도적이 아니라면 그것을 이단이라고 정의하기보다는 사실은 몰라서 용감한 것이다라고 정의하는 것이 더 맞지 않나 생각합니다. 어쨌든 이단은요, 의도적으로 교회를 해파하기 위해서 잘못된 가르침을 가르치고 그리고 이간질을 통해서 교회를 흩어 놓으려고 수없는 말들을 꾸며냅니다. 그것이 신천지가 하는 방법이고요. 또 다른 이단들이 그렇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늘 잘못된 말을 들을 때, 잘못된 가르침을 들을 때 조심해야 되고, 또 다른 사람들, 특별히 한 사람을 놓고 얘기하는 것에 대해서도 조심해야 돼요. 누가 어떻다더라, 누가 어떻게 이렇게 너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했다더라, 또 누가 교회에 대해서 이런 말을 했다더라, 이런 것을 통해서 신뢰와 또 이간질을 하게 하고 또 그것을 확인하지 못하게 하고 그걸 믿게 하는, 그걸 조심해야 된다는 겁니다. 혹시 누군가가 잘못되어 있는 부분이 있다면 여러분 뒤에서 말을 하고 그것을 퍼뜨리고 그것을 통해 사람들을 이간질해서 왕따를 시키는 것보다는 사랑으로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직접 찾아가서 확인하고 그 사람에게 전달하고 얘기하는 것이 더 맞는 것입니다. 뒤에서 다른 사람들에게 얘기하는 것은 결코 교회를 위하는 것도 아니고 결코 그 사람을 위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것은 사랑으로 한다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중요한 이단적인 가르침 중에 하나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행위에 중점을 둔 구원론입니다. 아, 지금 제가 설교 제목이 다른 교훈에 끌리지 말라요. 그 중에 중요한 것이 바로 행위 중심적 구원론이죠. 구 절에 보니까 마음은 은혜로서 굳게 함으로 아름답고 음식으로 살 것이 아니니 음식으로 말미암아 행한 자는 유익을 얻지 못하였느니라. 여기서 음식이라는 것은 앞에서 설명을 드렸지만 결국 율법을 통해서 어, 그 율법에 의해서 음식이 어떤 음식이 좋은 음식, 의로운 음식, 어떤 음식은 의롭지 못한 음식이라고 금해놓은 것에 의해서 먹고 안 먹고에 따라 의로워진다라고 믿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음식이라는 것은 곧 율법을 의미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율법으로 말미암아 행하는 자는, 다시 말해서 오직 하나님의 은혜, 십자가를 통해서 은혜를 받는다고 믿지 못하는 자, 그 사람들에게는 유익이 없다는 거예요. 이 구원의 유익을 말하는데, 유익이라는 것은 구원은 오직 십자가의 보혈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만 우리가 얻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히브리서 기자가 십 절에서부터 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설명을 해요. 우리에게 십 절 십일 절만 먼저 보면요. 우리에게 제단이 있는데 장막에서 섬기는 자들은 그 제단에서 먹을 권한이 없나니 이는 죄를 위한 짐승의 피는 대제사장이 가지고 성소에 들어가고 그 육체는 영문 밖에서 불사름이라. 레위기에 보면요, 제물의 고기는 제사장들만 먹도록 되어 있었어요. 하지만 레위기 육 장 삼십 절에 보면 그러나 피를 가지고 회막에 들어가 성소에서 속하게 한 속죄제 희생의 고기는 먹지 못할지니 불사를지니라. 그러니까 이거는 일 년에 한 번 대제사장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죄를 씻기 위해서 속죄제를 드리게 되는데, 그때 바쳐졌던 제물은, 고기는 제사장도 먹지 말고 영문 밖에서 불사르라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 속죄 제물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제물의 온전한 희생으로 죄의 사함을 얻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로 바로 구원에 이르게 됐다는 것을 드러내기 위해서예요. 그러면서 십이 절 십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의 피로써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그런즉 우리도 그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 영문 안이라는 것은 곧 율법으로 제사, 그 제, 제, 어, 제사 드렸던 그 제물이 제사 드려졌던 곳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문 안, 성전 안, 성벽 안, 그 안에서 율법에 의해서 이 제물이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림으로 인해서 어, 죄를 용서받는 것. 그 율법에 의해서 제사를 통해 용서받는 것이지만 영문 밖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심으로 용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영문 안에만 있지 말고 유대교에서 말하는 구약의 율법을 쫓아 따라만 가지 말고 영문 밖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하나님의 은혜를 향해서 나아가자라고 히브리서 기자가 지금 유대 성도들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오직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복음에는 다른 가르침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은 오직 백 퍼센트 하나님의 은혜고요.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우리가 더 이상 무엇을 해서 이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는 그저 그 구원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하나님 앞에 감사와 기쁨으로 나아가서 그 구원을 누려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구원받은 사람으로 살아야 하는 것이고, 구원받은 사람처럼 말해야 되는 것이고, 구원받은 사람답게 행동해야 되는 것이고, 구원받은 사람으로 우리가 믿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단의 가르침이 사실은 많이 있어요. 어, 시드니에도 많은 이단들이 있습니다. 늘 조심하고 다른 교훈에 유혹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얼마 전에 얘기를 제가 들었더니 어, 외국 교회를 섬기시는 한국 목사님에게 어, 영어로 누가 전화가 왔답니다. 그러면서 이 New 어, Heaven and New Earth에서 왔다는 거예요. 신천지에서 전화를 한 거예요. 전화하지 말라고 끊었답니다. 아, 외국에 있는 교회 목사님들을 아, 타겟팅을 해서 외국 목사님들에게 자신들의 것들을 가리키고 그것을 통해 또 자기들의 주장을 가리키려고 하는 아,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확인되지 않은 소문 퍼뜨리지 말고 비난하고 정죄하는 것, 이간질하는 것 조심해야 되고요. 그래서 오직 하나님의 진리, 십자가 안에서만 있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